사랑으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God bless you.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God bless you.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갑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수천 년 동안 성경을 통해 경고하셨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갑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